눈을 깜빡이 했군요, 박현님.
문 열어!
<laughs> 박현님.
내가?
지금 그렇다면 SCP는 아쭈 혼자네?
야, 그런가 봐.
아, 나 해상도를
문 열어주세요.
형, 우리는 탈출하면 되는 거야.
끌어요.
내 눈을 봐야 봐.
닥쳤으면 좋겠다.
넌,
<laughs>
누가 지나간다.
똑똑똑.
어!
안녕하세요, 박사님.
반갑게 눈싸움만 할래.
늦었잖냐!
<laughs>
무서웠어!
박사님.
아, 존나 무서웠네.
박사님, 저희보다 높은 계급이에요. 저희한테 의지하지 마시고 저희가 님한테 <laughs> 의지해야 돼요.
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, 저기요.
박사님.
아니, 박사가 어디 있지?
<laughs> 박사님, 근데 님
<laughs>
어.
경호원은 어디 있음?
예?
박사님, 문 닫고 댕깁시다, 우리.
나 한 번도 안
SCP 와요, 박사님. 뒤에 문 닫고 댕기세요, 박사님.
그러게.
맨 뒤에 왔으면
<laughs>
현재 잠깐 무서워요.
예의를 모르네, 예의를.
아, 근데 카드키 안 돼, 이거.
여긴 아니구만.
나도 안 돼가.
카드키 안 돼. 아, 그러니까 카드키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될 거야, 아마. 기계 갖고.
아니, 아니야.
여기 SCP 있는 곳인데? 형, 여기 업그레이드 하는 곳, 업그레이드 하는 곳.
문 닫고세요. 님 너무 빨라요.
업그레이드 하는 곳. 여 안에, 여 안에, 여 안에. 박사님, 혹시 이 SCP가 뭔지 아시나요?
카드.
어디 봅시다.
이거.
파인으로 해야 한다고?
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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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.
파인.
응. 원래 과학자인데 너무 감정 바뀌었다.
이제 카드 쓰는 법 알았어요, 과학자님?
예.
<laughs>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, 아시겠죠?
각자 키컷 떨어뜨렸다. 어떻게 주냐.
이제 제 겁니다.
감사합니다.
야, 씨.
<laughs> 제가 바로 이제 과학자입니다. <laughs> 야, 꿇어. <laughs>
이거 어떻게 하냐?
빨리 들어와요. 과학자 씨, 빨리 와요.
<laughs> 과학자님? 과학자답게 행동하세요.
아, 뭘. 나 저 공부밖에 한 게 없어서.
<laughs> 어리버리 좀 타지 마세요. 그거 느낌이 마법이야.
이거 잠깐, 이거 뭐지?
뭐야.
SCP인데 이것도 보니까 느낌이.
일단 형이 열 수는 있는데 워링인데?
응. 열지 말자. 불안하니까.
빨간 공.
아무것도 안 적혀있냐, 왜?
그러니까 이름 정도는 적혀 있어야 할 건데.
이거 모자 뭐지?
넘버라도 적혀있어요.
빵모자? 주옥 같은데 여기 106 캡테르 등급.
106이 뭐였지?
106이라고?
그거 똥집 찌르는 할배. <laughs>
아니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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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이 씨발, 레지던트 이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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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콩이 찾았다!
계속 봐! 내가 본다! 씨발! 어? 제가 문 닫아 그냥. 가자.
아!
눈을 깜빡거야.
내가 보고 있어, 내가 보고 있어.
아, 뭐야, 왜 깜빡했어. 야, 계속 보고 있어야지.
아유, 전부 다 까마긴다니까?
안녕, 쿠마님.
아! 자동으로 불이 깜빡깜빡해.
박사님.
총으로 쏴 죽이려 했는데, 저 쏴 죽일 수 있는데.
박사님.
우리 시설 경비 여기 있었구나.
날 버리지 마요.
본인 어딨어, 이씨.
<laughs>
박사님.
구리 아이도 시작 지점에 있는데. <laughs>
<laughs> 박사님. 눈을 깜빡이 했군요, 박사님.
문 열어!
<laughs> 박사님.
이게
카드키 여기 있어요.
귀여워.
여기요.
살짝 귀여워.
자, 드릴게요.
야, 진짜 바로 눈앞에 나타나서 존나 무서웠어.
먹어. 한번 맞아주기. 싸워야 얼마나 강한지 한번 볼까?
그냥 꾹 누르고 있다가 빼면 돼?
그냥 계속 꾹 누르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? 와, 체력 존나 많이 까져.
씨발, 날 때렸어!
<laughs>
야, 군인 여기 있냐?
야, 아직 88밖에 안 됐어.
어.
D계급.
안돼, D계급이야.
과학자다. 과학자다.
96번이 뭐였지?
여기 누구십니까?
닥쳐.
아, 대상이다.
너랑 나랑은 다른 길을 가게 될 것이다.
아, 부끄럼쟁이네요. 아!
그거 지랄하고 있었던 거야?
뭐야? 야, 여기 전기 왜 이렇게 빠르냐?
야, SCP 죽었나봐.
아, SCP 존나 죽네, 진짜.
아이, 전기 왜 이렇게 빠른데?
나 이거 내가 들어가면 어떻게 돼?
D계급이 C계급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
좋았어, 들어온다. 나는 씨발 D계급을 포기하겠다.
가차다, 가차. 니 지금 그냥 파인이야.
인간을 포기하겠다. 으이. 아닌가?
그냥.
있는데.
아, 형이구나 일단.
어?
<laughs>
왜?
갇혔어.
저 새끼 또 들어갔어. 더 나아질 것이다, 너는.
인간형이 나오기면 참 좋을 것 같아.
<laughs> 야, 내 카드는 내놓고 가, 새끼야.
실패한 것 같은데?
내 카드는 내놓고 가.
씨발, 인간형이 아예 쓰레기가 됐어요. 어떻게 된 거야? 업그레이드 실패한 거 아니야?
씨발.
야, 잡아! 잡아! 아, 씨발!
대도가 되었다. <laughs>
나 여쭤보고 과학자만 죽이면 되거든요?
아, 가자.
뭐야, 행발?
부활했어요. 과학자만 죽이면 돼요. 어디 계세요?
뭐요?
과학자를 죽여야 돼.
부활도 해요?
모르겠어. 우리도 여기가 지하인데
어,
나 이제
모르겠어.
빨리 탈출합시다.
찾았어.
탈출, 탈출. 우리 탈출합시다. 우리끼리 막.
혼돈의 반향은 뭐야?
야, 뭐야?
아야야야야야!
과학자 어디 있어? 죽어라!
아니, 저 형이?
야, 빨리 닫아! 문 닫아!
저 형 미쳤나?
빨리 죽여!
어딨어? 과학자, 과학자 어디 갔어?
<laughs>
내가 어떡해요?
빨리 닫아, 닫아!
도망가! 존나 뛰어!
과학자 잡아야 돼, 과학자.
아니, 미쳤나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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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과학자 어딨어?
아, 씨발, 어딨다고 하면은 뭐 알려줄 것 같아요, 씨발?
진짜! 나 과학자만 죽이면 되거든요?
조카요.
너 하나만 죽이면 어떻게 끝나요, 거기서?
<laughs> 제 목숨은 소중하니까.
여기 있는데, 새끼? <laughs>
아, 어떻게 알았어요?
여기밖에 없노, 뒤에서 방에 보이지 마.
야, 권총알 다 떨어져.
아,
일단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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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상 가자.
행복, 이것도 SCP야, 무슨?
아니요, 저 뭐고, 구출하는 거예요, 니네.
그냥 나쁜 새끼요.
아니요, 니네 아니요, 저, 아니요, 과학자가 진짜 나쁜 새끼인데요.
개 나쁜 새끼요. <laughs> 개 씹새끼요.
일로 나가시면 됩니다.
아, 이 형이 씹새끼라. <laughs> 여기 왜 문이 다 닫혀있지? 내가 열고 왔던 곳인데.
<laughs> 씨발.
<laughs>
소음.
뭐야? 뭐야 이거?
누가 당했어?
날 쳐다봤어.
야, 문 닫아, 씨발. 너 누군데, 씨발, 문 열어놔. 죽고 싶어.
<laughs> 나왔어요, 나왔어요.
얘 체력 왜 이렇게 많아?
어?
이 시설 경비 얘는 뭐해?
여긴 어디야?
탈출할 수 있을까? 시세경비 안 오는데?
시설 경비 뭐하냐?
안 무서워 됐다.
혼자 돌아다니냐고.
탈출해야 되나 우리?
여기 그거 지게요.
아!
<laughs> 아닌가?
아! 내 DSP! 내 DSP!
요? 잘 몰라요.
내 DSP 탔어. 에익!
야, 나 구미호 됐다.
과학자를 죽였네.
번호가.
부활했으니까 내가 저 녀석을 다시 죽이러 간다.
선생님 죽으셨네요.
감히 과학자를 죽여?
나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, 어디로. 여기 완전 갇혔어, 나. 이거 뭐야.
아, 이거 체력이 거네.
어?
구미호! 아, 반가워요!
이 자식.
<laughs> 저,
어디 못 들어가.
지금 여기요, 여기.
야발?
어디?
디디.
야발? 지하야?
고맙습니다. 역시 등급이 높으시군요.
가자.
피 한 남았어, SCP. 뭐야.
여긴 안 열려.
나 그 산성물질로 인해서 죽었대.
여기 게이트 A.
방역장?
아, 방에 함정 있는 방 있다 가끔.
열렸다, 여기.
엘리베이터도 있고.
아니야, 타이머 다 되니까 죽던데.
여기는 근데 탈출하는 곳이.
야, 이제 SCP 없다. 이제 SCP 없다. 탈출하면 된다.
근데 반동 나올 거 아니야, 반동.
일단 근데
어?
탈출.
통로의 반란.
탈출로 갔던데?
맞아, 여기 탈출.
지구적 인간의 탈출을 도우십시오.
일단 우리끼리라도 탈출하자.
야, 너 반란군이냐?
<laughs>
그럼 구미 죽여야 돼.
야,
구미하고 박사 죽여야 돼 너.
너 아추구나?
저 있다.
안녕, 아야, 씨발놈아.
아야,
다 죽여, 씨발!
어디서 온 건데?
어디서 쏘는 거야?
<laughs>
아, 위에서 쏘는구나.
하나 죽였어! 하나 죽였어!
Nice! Nice, nice.
<laughs>
위에서 쏜다, 위에서.
아따거, 아따거, 씨발, 위에? 위에 어딘데?
죽여!
위에 있어, 위에. 난간 위에 있어.
나 총알 없어. <laughs>
하늘 검은색이라서 안 보여.
죽였다.
이게 어떻게 보고 쏘냐?
오케이.
안 보이는데.
우린 잘 보여, 님들이.
존나 잘 보이는데?
전혀 안 보이는데.
껄껄껄.
야, 이것들아.
<laughs>
야, 우리가 위로 올라간 게 신의 한 수.
야, 여기서 이제 탈출로를 찾아야지.
여기로 내려가면
둘 다 죽었냐 설마?
저 둘 다 죽였어, 우리가.
이씨.
우리가 둘 다 땄어.
<laughs> 목 땄어. 쟤들 죽으면서 떨군 것들을 먹어야겠다.
아, 야.
그래?
피카츄.
뭐 피크업 있지
아, 그거야.
지게온 죽었어.
않을까?
<laughs>
아!
이빨.
우리가 이겼다!
나이스!
무승부다.
이 정도면 살아남은 사람이 이기는 거지.
이런 씨발.
대상인 죽였다고 그래.
<laughs>
우리끼리 만난 게 신의 한 수다.
살아남은 흑우가 승자지.
어떻게 만났지?
그러니까.
아, 2kill 1death.